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iOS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시작하기에 앞서 당연히 애플 개발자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플 개발자 계정 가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pple Developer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여기서 계정을 눌러 로그인을 해줍니다. 계정이 없으시면 지금 만드세요를 클릭하여 애플 계정을 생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일반적인 애플 계정을 새로 만드는 것인데 이미 존재하는 여러분의 개인 계정을 쓰셔도 되지만 가능하면 게임 개발 및 출시를 위한 전용 계정을 새로 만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계정을 만드시고 Apple Developer에 로그인을 하시면 멤버십 등록을 해야 한다고 뜨시게 될 것입니다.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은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연간 12만 9천 원입니다. 한번 등록하고 매년 동일한 비용으로 멤버십을 갱신해 주셔야 합니다. 자, 멤버십을 등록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페이지가 뜰 것입니다. 이 Apple Developer 사이트는 앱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모든 도구와 리소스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나중에 인증서나 식별자 등등 앱을 개발하고 빌드하는 데 필요한 도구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지 하나 다른 것은 여러분이 출시할 앱에 대한 정보를 등록하는 것은 이 앱스토어 커넥트라는 사이트에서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글은 Google Play 개발자 콘솔에서 모든 것을 진행할 수 있었지만 애플은 이 앱스토어 커넥트라는 사이트로 들어와서 앱 정보를 등록하는 등의 작업을 해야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즉 앱스토어 커넥트가 실제로 앱스토어에 앱을 배포하고 관리하는 콘솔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멤버십을 구독하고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나야 이 앱스토어 커넥트 사이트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멤버십 결제 후 바로 접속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루 정도 기다리셨다가 다시 접속을 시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앱스토어 커넥트에 처음 접속하시게 되면 몇 가지 규정 준수에 동의하라는 화면이 뜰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한 후 동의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짧게 애플 개발자 계정 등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앱스토어 커넥트의 기본 앱 정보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